제가 아이돌 가수로 데뷔를 오? 해서 아... 네 지금 트롯을 시작한지는 이제 햇수로는5 년차가 됩니다. 오. 오, 이렇게 어때 보이시는데 벌써 1 5 년. 네, 아우 아, 감사해요. 네. 그럼 어떤 아이돌을 하셨어요? <laughs> 네. 저는 남녀공학이라는 원성 그룹을 어? 응. 알아요. 남녀공학, 남녀공학, 알아요. 남녀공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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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진짜요? 노래는 잘 모르는데 뭐, 거기, 학교 이, 털기춤. 어, 어, <laughs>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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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맞아요. 그러면 저한번볼수 있어요? 어. 네. 그 노래가 네, 리뽐리뽐이라는데아버리뽐이는데아리뽐별 아아 역주행도 많이 하고. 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짧게. 따따따따따나라 와봐. 따따따따따 내게 미쳐봐, a y 나요? 너무 어. 귀엽네요. 네. 아 좋다. 이런 노래를 하셨었구나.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근데 아이돌하고 음. 트로트하고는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게요. 너무 다르죠. 네. 어. 트로트의 매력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트로트의 매력은 제가 트로트 여러 곡을 연습하면서 준비를 하다가 보니까 음. 가사가 네. 굉장히 직설적이더라고요. 솔직하게. 네, 그게 저는 되게 재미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아이돌 활동할 때는 그 비유를 들어서 표현을 아 많이 하거든요. 네네. 근데 이렇게 지, 솔직한 내 마음을 직접 전달하는 게 되게 신기하고 재밌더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우리는 또 솔직한 거 좋아하거든요. 네네. 네, 이제는 아이돌 가수가 아닙니다. 네, 그렇죠. 트로트 가수니까. 네. 어떤 노래 또 들려주시겠어요? 조금 시원하고 청량하고 음. 정말 그 해운대를 딱 떠올렸을 때 어. 느껴지는 그런 노래 해운대 밤바다라는 곡 들려드리겠습니다. 아, 트로트 데뷔곡이에요? 어. 네, 맞아요. 어. 어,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여수 밤바다 다 잊어주시고 <laughs> 해운대 밤바다로 빠져봅시다.